그럼 안녕, 집에 다시 돌아왔어. 뭐야 이거? 역시 엠비티아이의 그 예술 본능은 이게 분명히.
최선이야. 아니! 태훈아, 넌 어때, 이거?
와, 엔더 진드기 나왔다.
뭐야, 이거?
어. 안 돼? 와, 뭐 비 맞췄어 방금.
오, 당근이다! 당근이다!
야, 나 죽이면, 야, 그걸로 죽이면 나 갑옷 다 깨진다. 아.
어, 맞다! 다 깨졌냐, 혹시?
어?
<laughs> 어, 미안해. 어, 잠시만. 아, 어, 어.
뭐지? 웅진아, 웅진아, 웅진아.
왜?
리스폰 정박기를 만났는데 이걸 놓고. 야, 이게 두 번째야.
뭐가?
Netherite 갑바. 내 인챈트.
이어폰 배터리 다 됐다.
응? 테스트 해보자. 뭐야, 이거? 여기에서 태어나는 거 아니었어?
우클릭 해봐. 아.
<gasps> 야! 야!
뭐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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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이거 터지는 거였어?
어. <laughs> 내가 안 했다, 이건. 네가 했다. <laughs> 네가 했다, 이거.
<laughs> 진짜 악질이다.
뭐지?
야, 근데 태원아 한 번만 더 날아봐.
어!
아, 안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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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저기요? 태훈이 형 왜 앞으로 못 가?
야, 이것이 바로 신기술.